자, 유튜브 시작합니다. 안녕하세요, 중력이라고 합니다. 자, 오늘 할 게임 서든어택 신규 모드. 저희가 저번에 출발 ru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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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했었는데 여기 보면 서든어택 24시 오픈 뭐지? 업데이트 돼가지고 뭐 새로운 맵 나왔다고 하고요. 그리고 감옥 탈출이란 게 나왔는데 이거 뭐 클랜전만 되는 건가 잘 모르겠는데 일단 오늘 새로 나온 모드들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생존 모드 24시 오픈 이거 한번 해볼게요. Go! Go! 근데 이거 기존 생존 모드랑 많이 다른 건가 잘 모르겠네. 잠깐만, 접속자가 많아. 일단 잠깐만 여러분들. 캐릭터를 육룡이 나르샤가 끝난 기념으로 이걸 하겠습니다. 아, 굉장히 재밌게 봤는데. 자, 이거 껴주고, 오케이, 껴주고. 아, 뭐야, 이거 캐릭터 둘 다 똑같은 거야? 기능 up. 잠깐만, 기능 up을 껴야지. 오케이 오케이, 기능 up 껴주고, 오케이, 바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생존 모드 24시 go! Go! 우와, 시범단지. 야, 이름 바뀌었다. 오, 진짜 이름 바뀌었네. 시범단지? 드라마를 안 봐서 이게 잘 모르네. 모를 수 있지. 괜찮아. 오, 뭐야 이거? 야, 미쳤다. 이거 공격되냐 이거? 이거 만화경으로 때려지나? 오, 야, 연막탄. 고성능 연막탄. 우와! 일단 마이크 꺼야지. 오케이, 끄기, 끄기. 오케이, 저분들 제 목소리 들렸을 것 같아요. 예. 와, 만화경 신기하다. 이거 안 들어오나? 이 모드 별로 재미없나봐. 인기가 없는데? 57초 시작된다는데? 딴방 가자, 딴방.
나오기만 해봐.
이건 좀 맵이 좁다고? 그래? 이건 저건 인기가 좀 별로 없네요, 여러분들. 시범단지 저 방은. 원래는 들어가면 바로바로 시작되는데, 이번에 사람 좀 방 있네요. 됐다, 됐다. 오, 16명, 16명. 아, 16명이네. 원래 32명 아니었어요? 박스도 되네. 오케이, 보이스 끄고 B 눌러서 미리 채팅 차단하라고? 오케이, 전체. 오케이, 채팅 차단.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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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Back. 이거 뭐지? 오케이. 올라가는 게 있다.
4,
오, 시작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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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작한다!
1.
뭐야, 이거 뭐야, 뭐야, 뭐야. 야, 이거 그냥 생존 모드랑 많이 다른데? 어디마? 아, 절로 가셈, 절로 가셈, 니마! 절로 가, 절로 가! 절로 가! 절로 가! 아이씨! 아이씨, 나 신세경이야! 좀 이따 사인해줄게. 오케이. 갑시다. 좀 이따 사인해줄게. 오. 야, 소리 들린다, 소리 들린다. 와, 이거 뭐야? 야, 야. 야, 이거 신기해, 이거 신기해. 한 명 죽었어. 야, 벌써 한 명 죽어, 이거! 아, 죄송합니다. 서든어택은 고탭이 있었지.
와, 사람들 계속 죽어! 뭐야? 오케이, 사진집 나이스. 자, 이벤트 조각을 얻었죠. 게임이 많이 다른데? 아, 내가 생각했던 거랑 너무 많이 달라. 권총 이 정도면 충분하겠지? 내려갈까? 소리 들린다. 어디야, 어디야, 어디야? 오! 자식 까불고 있어! 내가 만만해? 야, 잠깐만. 야, 밖에 또 소리 들렸는데? 야, 밖에 또 소리 들렸단 말이야. 오, 이 사람 부자야, 이 사람 부자야. 나이스! 오케이, 가자. 가자, 가자, 가자. 야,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야, 눈이 어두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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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두워. 야, 야간투시 이거 뭐예요, 여러분들? 야간투시 어떻게 써? 이걸 쓰는 건가? 아닌데? 너 야간투시 어떻게 써? 야, 쩐다, 쩐다, 쩐다. 가방 꺼내라고? 가방 꺼냈어, 가방 꺼냈어. 부비트랩? 이건 뭐야? 부비트랩? 뭐 신기한 게 생겼네요, 일단. 뭐야? 소리 들려, 소리 들려. 아, 기분 나빠. 오지마. 밑에 싸운다, 밑에 싸운다. 오케이, 방탄복 챙기고. 자, 방독면도 챙기고. F키 누르라고? F키, F키 아니야, F키 아니야. 채팅 지우는 키, 채팅 지우는 키가 뭐지? 아, 야간투시 back. Bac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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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ack. 어떻게 쓰지? 이거 백? 이건가? 와, 오케이, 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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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된다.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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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아, 오케이. 뒤로, 뒤로 가는 거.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Thank you, thank you. 오케이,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아, 밖에서 싸운다. 싸우지 마, 얘들아. 얘들아, 싸우지 마. 우리 착하게 지내자, 진짜, 얘들아. 얘들 막 밖에서 계속 싸워. 야, 내가 우승할게, 얘들아. 야, 얘들 여기도 있어. 이게 많이 싸우면 좋은 건가? 뭐지, 막 애들 막 지들끼리 싸워. 원래 평소에 잘 안 싸우지 않냐, 애들? 야, 옥상 올라가자, 옥상 올라가자. 와, 번개쳐, 번개쳐! <laughs> 아, 이거 밤도 되는구나. 엄청 신기하다. 와, 옥상에 이렇게 있네. 눈도 좋아야겠다 이거 게임이. 뭐야, 어디야? 와, 샷건으로 누가 죽였어. 와, 이거 미치겠네 진짜. 이거 어떡해. 아, 폭탄이 필요한 거구나. 이거 뭐 쓸 수 없을 것 같은데? 자, 약간 끕시다. 오케이. 와, 야, 이거 진짜 장난 아니다 이거. 생존모드 또 신기한데 이거? 야, 바로 우승 간다. 바로 우승 간다. 아, 총알이 없는데 근데? 총알이 없어. 아, 어머나 세상에!
어디 숨어 있는 거야?
아, 님들 천천히 저랑 제발 제발 제발. 아, 나뭇가지로 부비트랩을 만든다고? 야, 이거 더 컬링 아니야 그러면? 오케이. 용병 해골 마스크에다가 권총까지 좀 챙기고. 이게 바다 소리도 들리는데 이거 물 올라온, 야, 물도 올라오나 본데? 자, 연막탄 하나 깔아두면 저쪽으로 모이겠지? 싸우는 소리 들리는데? 야, 여기 저쪽에서 싸우는 것 같은데? 이벤트 조각 필요 없어, 필요 없어, 필요 없어. 그래서 오, 밑에 물 찬다 진짜. 와, 소름 돋는다 게임. 저 집에서 싸우네. 야, 그러면 우리 싸우지 말자, 싸우지 말자, 싸우지 말자, 싸우지 말자. 요런 데는 없지. 야, 여기 아파트만 먹고 있으면 될 것 같은데. 여기 아파트 우리밖에 없나봐. 아파트 우리밖에 없나봐. 오케이, 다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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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운. 오케이, 지금 이번에 3명 남았어. 여러분 방금 봤습니까? 바로 빠른 총알 빠바방. 별거 아니구만. 저 가방 있는데? 제가 여기서 잡은 건가? 저거 뺏으러 가자, 뺏으러 가자. 와, 밑에 싸우는 소리 들려. 아, 쓸모없는 거. 싸우는 소리 들려. 오케이, 빠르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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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르게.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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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야, 이거 우승할 것 같아. <laughs> 오케이. 와, 야, 진짜 미치겠네 이거. 야, 빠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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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져. 야, 미쳤네 진짜 게임.
저쪽에 있었던 거잖아. 와, 이쪽에 있었던 거잖아. 와. 아, 이거 브금이 틀어져! 긴박한 순간에! 와, 야, 근데 돈은 진짜 많아. 오케이, 한투씨. <coughs> 야, 괜찮아. 천천히. 3명 남았어. 3명 남았어. 3명 남았어. 3명 남았어요. 괜찮아요, 여러분들. 3명 남았어. 나만 믿어. 나만 믿어. 나 믿자! 나 믿지, 여러분들! 오케이, 잡았죠? 나 저 사람인지 아닌지 순간 헷갈려서 안 쐈어. 나 저거 진짜 순간 사람인지 아닌지 헷갈려가지고 쏠까 말까 고민 많이 했어. 발소리? 와! 나이스! 나이스! 야, 이거 뭐야! 나 개잘해! 와! 와, 나 개잘하는데, 얘들아? 와! <laughs> 야, 몇 명 죽인 거야? 와, 나 개잘해! 와! 와! 와, 저판에 1등 했어! 야, 개잘하는데? <laughs> 와, 1등! 핵멋있습니다. 와, 와, 소름 돋는다. 와, 와, 첫발 장난 아닌데? 와, <laughs> 와, 1등 했네요.